'Cause I came to this place
저는 아이가 초등학교 이상 올라가면 교육의 대부분은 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음. 어, 정말로 아이와 대화를 통해서 소통이 잘 된다면 자녀 교육의 팔 할은 조금 오버지만 음, 절반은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절반은 기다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하면은 음, 내가 아이에게 대화를 잘 할 수 있는지 스킬, 실질적인 이야기를 다뤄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훈련하는 연습 시간을 많이 가질 거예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는 짧게 전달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채팅 실력이 더더욱 <laughs> 중요하거든요. 음, 자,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의 성장에 날개를 달아주는 대화법이에요. 제가 첫 번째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하면 아이의 잠재력을 끌어낼 것인가, 끌어낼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여섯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아이는 학원에서 성장을 하는 것이 아닌 일상이라는 공간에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책이라는 도구가 굉장히 쉽게 아이의 지성을 끌어낼 수 있는 도구, 그리고 기본적으로 책에는 아주 많은 도덕적인 이야기들이 다 담겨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엄마가 따로 어떤 교육을 시키지 않더라도 사실은 어린 시절에 책과 함께 성장하다 보면 책 속에 좋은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책 역시 아이 지성과 감성을 끌어낼 수 있는 어, 기본적인 도구는 된다. 하지만 아이는 책보다 어떻게 보면은 부모가 보여주는 삶의 뒷모습을 통해서 성장하는 면이 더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성과 가깝지 감성까지는 유년 초반에, 생애 초기에, 초등학교 전에는 조금 어, 의미가 클지 모르겠지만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도구가 책이다라는 이야기 말씀드리고 싶고, 아무튼 그래도 책이 중요하고, 그 다음 아이는 책만으로 성장하지 않고 다양한 경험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미국 교육연구소를 예로 들면서 아이가 어떻게 학습을 잘 배울 수 있는가 이야기할 때 책이라는 도구보다 선생님이 전달해주는 수업 내용보다 내가 배우고 알고 있는 내용을 스스로 타인을 가르치면서 가장 뛰어난 학습 효과를 걷게 되는데, 얻게 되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그것이 쉽지 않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중요한 음, 직접 경험하고 듣고 느끼고 겨, 깨닫게 되는 이 오감을 사용해서 경험하는 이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제가 대화라는 이야기를 했고, 이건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보자고 했는데 그 다음 시간이 바로 오늘 <laughs> 찾아왔습니다. 제가 대화에 대해서 어, 사실 아이들을 어린 시절에 키울 때 정말 많은 육아서를 읽었다고 했잖아요. 그 육아서엔 책의 중요성을 나열해둔 책이 있었고, 놀이의 중요성을 이야기한 책이 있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 대화를 이야기하는 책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었어요. 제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제 책을 읽으면서 대화를 어, 접했을 때는 그렇게 와닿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아주 크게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쾅 울림이 왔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 하나가 뭐였냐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남편이 사업을 세 번이나 실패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때 사실은 제가 아주 많이 삶이 힘들었었기 때문에 사실 육아를 할 수 있는 힘 자체가 별로 생기지 않더라고요. 저도 인간인데, 그렇죠? 안 그렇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었었어요. 이제 학령기 아동이 되었을 때는 내가 가르칠 수가 없고 나도 어, 사교육이라고 소위 말해지는 그런 기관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가 모르는 거, 더 배우고 싶어하는 것들을 전해주고 싶었던 엄마였었거든요. 근데 뭐 경제적인 것에서 막히니까 뭐 그런 것이 아예 할 수 없으니 난 지금까지 열심히 키웠던 내 아이를 더 이상은 어, 잘 키울 수 없나? 뭐 라는 뭐 여러 가지 어, 현실적인 음, 경제적인 고난뿐만 아니라 아이 미래까지도 이게 뭔가 연결이 되면서 저는 정말 낙심하는 바가 컸었어요. 그래서 어, 정말 제가 이 시기에 어, 그 뭐지? 일박 이일을 정말 많이 <laughs> 봤었거든요. 어, 왜냐면 그걸 보지 않으면 제 정신이 하루 종일 너무나 우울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나 많이 떠올라서 그 엄마 표정이 막 그냥 썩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얼굴을 보여주는 것이 어떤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엄마의 얼굴 표정을 보면서 아이가 성장을 한다라는 말도 그런 말도 어디서 또 듣고 또 기억이 나서 너무나 그 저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좋아지지 않으니, 현실이 바뀌지 않으니. 그래서 제가 거울을 보고 제 표정 연습을 했었거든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기분이 안 좋아. <laughs> 그렇지만 거울을 보고 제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을 했었어요. 음. 너무나 슬픈데 음. 진심으로 아이에게 좋은 걸 주고 싶으니까 그걸 보면서 어, 최대한 내 얼굴 표정이 아이에게 근심과 걱정을 끼쳐주지 않을 수 있는 표정을 짓기 위해서 정말 정말 노력했어요. 저는 매일매일. 어떤 어느 순간 제 얼굴이 어, 내가 연습했던 것처럼 현실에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면이, 완벽한 가면을 쓴 거지만 어, 표정이 안 좋다가도 부르면 이렇게 있다가 또 아이가 부르면 음, 이렇게 <laughs> 돌아보는 거 있잖아요. 와, 이렇게 있다가 음, 왜 무슨 일이야? 이렇게 저 치열하게 노력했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 아무튼 이제 그렇게 지내고 있을 때여서 그냥 쥐어짜서 저를 주고 있었던 시절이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러다가 대화가 가슴으로 다가왔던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 어떤 강연을 들으러 갔었을, 갔었었어요. 어, 제가 지금 대화는 아이의 지성과 감성을 다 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고, 지성을 키울 수 있는 대화는 조금 뒤에 대화법을 훈련하는 시간을 거치면서 제가 이 지성을 끌어낼 수 있는 대화는 어, 길게 드릴 거예요. 그 전에 짧게 이제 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감성을 키우는 대화여서 이것이 어떻게 제가 대화가 정말 중요하다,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내려오게 되었던 배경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힘들었던 시기에 어, 제가 저 사실은 뭐 강의를 들어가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너무나 슬프고 우울해서. 그런데 어, 저한테 어, 강연을 꼭 와주십사. 오셔서 이 강연을 마, 제가 강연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오셔가지고 강연장 강연이 끝나고 나면 참여하신 분들이 질문 답변을 되게 많이 쏟아낼 텐데 그때 같이 좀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의 경험을. 근데 제가 진짜 진짜 어, 그럴 정신이 아니었지만 집에서 너무나 우울하고 있었던 시기였었기 때문에 어, 어떻게 저도 조금 리셋을 하고 해야 할 필요를 느끼고 있었을 때였었거든요. 그래서 참여한다고 갔던 때였었어요. 근데 그때 강연을 하셨던 분이 교사분이었어요. 고등학교 교사분이었었는데 실업계 고등학교 교사님이셨거든요. 소위 말하면 공부 잘하는 것과 우리 기준 상식으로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가는 학교가 아닌 학교의 교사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학교 저희 어떤 아이가 자기한테 오더래요. 그러면서 선생님, 선생님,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너무 내 궁금증을 참을 수 없어서 선생님께 왔다고 하면서 들려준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그때 강연에서 이야기하셨어요. 뭐가 그렇게 궁금하냐라고 물었더니 어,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반에 누구누구 있잖아요. 어, 그 아이를 내가 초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기 때문에 알고 있다. 그 아이가 우리 학교에서 굉장히 똑똑한 아이로 유명했었고 집도 잘 사는 집 아이였고 부모가 정말 화목하고 자녀 교육이라고 소위 말하면 사랑도 많이 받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였다. 근데 이 아이가 왜 갑자기 삼 년 뒤에 고등학교를 이 학교에 왔는지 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고 너무너무 궁금하다라는 질문을 선생님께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잘 자랐고 가정도 화목하고 돈도 많고 어, 다 있었던, 다 갖췄던 아이였었는데 똑똑했고 심지어 음, 그런 환경 속에서 심지어 이 아이가 책도 되게 많이 읽었다는 걸 알고 있었대요. 자기는 책도 되게 많이 읽었던 아이였대요. 어, 집에 놀러 가보면 책이 있는 거지. 알겠죠? 딸 하나를 키우는 집이었었고 그래서 뭐, 뭐 형제 자매끼리 싸우고 질투하고 이런 것도 없어. 엄마 아빠가 오로지 얘만 바라보는 집이었던 거죠. 어, 그래서 교육적인 음, 환경도 많이 깔아주었던 집이었는데 왜 이 아이가 삼 년 뒤에 다른 학교도 아닌 어? 그쵸? 급작스럽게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 이 강의를 하셨던 선생님도 너무 질문을 듣고 나니까 궁금한 거예요. 이 선생님도 자녀 교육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상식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아, 책도 많이 읽었고 심지어 육 학년 때까지 공부를 잘했는데 왜 얘가 갑자기 실업계로 오게 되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이제 장기적으로 지켜보게 되었던 거죠. 가정조사도 하면서 이 아이랑 대화도 나누면서 알게 된 사연이었는데 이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갑자기 집안에서 아버지 어머님이 사업을 하셨대요. 자그마하게 사업을 하셨는데 그 일이 식당 같은 거였나 봐요. 근데 식당 중에 좀 약간 돈을 되게 잘 벌어. 겉으로 볼 때는 뭐 그렇게 식당 뭐, 뭐 여기서 얼마나 버나 해도 정말 알짜배기 식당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엄마 아빠 같이 그 일을 하셨고 되게 돈도 잘 벌고 오, 화목했고 식당에서 일만 하지도 않았어 엄마 아빠가. 음.
딱 주말에는 지켜서 쉬어가지고 아이와 자녀와 함께 보내는 시간도 가졌던 그런 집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어떤 일로 이 식당이 망하게 된 거예요. 근데 망하게 된 것까지는 엄마가 이해를 했어요. 식당이 망하고 거기 빚 같은 것들을 다 이제 뭐 폐업하고 신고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빚더미처럼까지는 아니어도 빚이 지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사실 속 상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속이 상했지만 그래도 남편하고 다시 의기투합해가지고 나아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 아버지는 자기가 이 사업을 실패했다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으셨나 봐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하고 그 속상한 것을 어떻게 부인에게 자꾸 좀 풀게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인과 점점 점점 관계가 소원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바람까지 피게 되신 거예요. 부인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니까 네가 내 마음도 몰라준다 막 이러면서, 알겠죠? 근데 이제 결정타가 이 부인에게는 남편이 이 와중에 바람까지 피웠다는 것이 이 부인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일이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엄마가, 이 아이 엄마가 앓아 누워버렸어요. 완전히 전의를 상실하고 어, 어떻게 네가 이 상황에서 이런 일까지 저지를 수 있어? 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완전 가정이 엄마는 앓아 누워버리고 아빠는 빚독촉 때문에 전국을 다니면서 도망을 다니게 되었고 그 와중에 바람을 피시고 어, 그러다 보니 이 아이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아이가 점점 마음에 방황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중학교로 올라와서는 이제 아빠는 더 이상 가정에 오지도 않고 엄마는 앓아 누워버렸으니까 이 아이가 그 잘 사는 집 같은 거 다 처분하고 고시원에 들어가 버리게 되었어요. 엄마가 둘이서. 엄마는 누워있고 고시원에. 그러니까 이 돈을 누가 벌어야 되겠냐고. 아빠는 돈을 벌어주지도 않고 빚 독초 때문에 도망을 다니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아이가 롯데리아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가-, 생활비를 벌어요. 그래서 자기 막 필요한 학비 같은 것들을 사용하고 어, 아빠랑도 잘 연락도 되지 않고 엄마는 뭐 거의 신세한탄 내 팔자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맨날 그런 넋두리만 쏟아내고 있고, 그쵸? 엄마는 어, 너네 아빠가 어쩜 그럴 수 있느냐 뭐 이런 말들, 그쵸? 어, 아이는 어, 엄마 너무 속상해하지 마, 괜찮아, 내가 어, 준비 같은 거 롯데리아 아르바, 아르바이트에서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빨리 나아. 자, 여러분, 이게 대화예요? 이건 신세한탄이죠. 그죠? 엄마가 자기 삶에 어, 제대로 된 성인으로 어른으로서 지지 못하고 그 모든 것을 남 탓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가장 상처를 받는 건 사실 엄마 자신이 아니고 아빠 자신이 아니고 아이였던 거를 이 엄마 아빠는 그 당시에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죠? 내가 더 힘들어, 내가 더 힘들어. 어, 이 상황이 되어버렸던 거죠. 제가 이 강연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제가 그 전까지 저희 아이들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는데 내가 그동안 정말 열심히 키웠어도 키우고 있었지만 지금 남편이 이렇게 사업을 반복적으로 실패하는 이 상황, 딱 저, 어떻게 보면 저랑 오버랩이 되잖아요. 여기서 내가 한 끝으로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않으면, 내가 여기서 주저앉아 버리면 이 모든 것이 남편의 잘못이라고 남편을 탓을 해버리면 결국 우리 아이의 미래가 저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경각심을 가지게 되면서 어, 정말 제가 크게 반성을 했었거든요. 이 사건 말고 제가 며칠 전에, 그 전에, 며칠 전에 지인이 저희 집에 놀러를 왔었어요. 요즘 자기 언니에게 있었던, 친언니에게 있었던 일이라고, 자기 친언니가 굉장히 그 잘 살고 있었대요. 남편이 유명한 방송국 피디였었고, 음, 잘 나가고 있었고, 방송국에서 어, 명예도 좀 있고 파워도 있고 권력을 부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방송국에서 핵심 인물이었던 거죠. 그래서 갑자기 남편이 이제 주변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많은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어, 첫 사업을 오픈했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실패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방송국에 있었으면 명예도 있었고 파워도 있었고 월급도 있었고 다 있었을 텐데 나와서 일을 하면서 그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었던 거예요. 똑같이 어, 어떻게 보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강연 사례처럼 전국을 다니면서 도망을 다니게 되었던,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그 투자한다고 돈을 빌려줄 때만 해도 사실 이 사람 사기를 치려고 했던 게 아니었잖아요. 돈을 회수하지 못했던 건 내가 이 일을 잘 만들어가지고 방송에 이걸 팔고 뭐 광고도 붙고 그래가지고 돈을 벌고 나면 그걸 돌려줄 생각이었지만 일이 얼, 일그러지다 보니 본의 아니게 내가 계획했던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음, 돈을 갚지 못하게 되었던 거예요. 근데 돈을 갚지 못하는 것을 기다려주는 사람도 있었던가 하면 반대로 왜 돈을 계속 안, 받, 안 갚나, 너 정말 돈이 없냐 의심하고 오해하고 하면서 어, 법원에 고소를 한 사람들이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상황에서 이 언니는 어, 생각했대요. 사실 자기 남편이 사기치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정말 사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잘 못 되는 바람에 돈을 갚지 못했던 것인데 이거 사기가 아니지 않느냐. 이게 너무나 억울하고 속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정, 명명백백하게 가리고 싶다, 법원에 가서. 어, 라고 이야기를 음, 마음을 먹었던 거죠. 남편은 집에 들어오면 자꾸 빚독처럼 막 문을 두드리고 공포 반응을 일으키니까 그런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이분은 아들 한 명을 키우고 있었었는데 이 아들에게 모든 과정을 아이들에게 말로 전달을 해요. 어, 어, 사실은 아빠가 요즘 집에 오지 않는 이유는 이런 이런 이유가 있고, 근데 어, 사기죄로 고소를 당한 상황이다. 이제 이 상황을 어떻게 너네 아빠가 그런 것도 제대로 하지 않, 알아보고 하지 않, 이렇게 아까 강연에서 전달했던 그 사례들이 아니라 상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면서, 하지만 억울한 건 억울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아빠는 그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가 않고 하기 때문에 엄마인 내가 그것을 하기로 했다. 음, 누구를 만나서 어떤 어떤 일을 했고 투자금 어떻게 됐고 이걸 다 서류로 작성을 해오라는 이제 법원의 그런 메시지를 받고는 누구누구를 만나러 다녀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보면 전업주부로 아이만 지켜보고 있었고, 사실 이 아이는 사교육을 뺑뺑뺑뺑 돌렸던 아이였었거든요. 그래서 공부하기 싫어했던 아이였어요. 난 공부가 너무 지겨워, 엄마. 나 정말 하기 싫어. 응. 내가 왜 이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이가 이미 공부를 하고자 하지 않았던 욕구를 완전히 잃어버린 아이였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돈이 빚더미 나앉았으니까 학원을 다닐 수가 없어요. 다니고 싶어도. 그래서 모든 수업을 끊고, 음. 집에 혼자 오면 심지어 엄마도 없어. 뭐 엄마가 정신없어 지금 가르쳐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엄마가 내일은 누굴 만나서 누구 무슨 서류를 받고 그 다음날은 누구를 만나서 무슨 서류를 받을 나 올 테니까 너 집에 돌아오면은 엄마가 밥을 차려놓고 간식 같은 거 차려놓고 갈 테니까 요거 먹으면서 엄마 기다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아이는 알겠다라고 대화를 나누면서 이 과정에서 놀랍게도 이 시간 동안 아이에게 꿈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떤 꿈? 판사가 되는 꿈. 우리 아빠처럼 누군가는 억울하게 이 법원에 오게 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게 정말 억울함 하나도 없이 명명백백하게 요 사건의 진위를 밝혀낼 수 있는 현명한 판사가 되고 싶다. 스스로 꿈을 키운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러더니 그 이후부터 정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하더래요. 제 지인이 이 이야기를 전달해 줬는데 제가 그때만 해도 와닿지를 않더라고요. 그 엄마는 어떻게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그쵸? 어, 딱 내일을 법원에서 찾아가고, 나는 그럴 용기가 없었거든요. 저는. 음. 이게 너무 남 이야기들 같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강연에 가서 들었던 그 실업계 고등학교 교사가 해줬던 그 이야기는 너무 저에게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제가 정신줄을 잠깐 놓아버리면 그 사례가 될 것 같은 두려움이 확 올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더더욱 어, 어, 정말 어, 대화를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서 아이에게, 아이에게 동기부여가 되어가지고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는구나, 이 대화가. 대화는 정말 아이의 지성을 끌어낼 뿐만 아니라 아이가 삶에 있어서 어떤 가치 판단을 하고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는 아이의 정서적이고 감성적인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너무나 절대적인 것이구나 라는 것을 머리가 아닌 그때 가슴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었어요. 이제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어, 감정적으로 나도 모르게 날뛰고 계신 분, 저는 지금 경제적인 그 그 고난 앞에서 이 대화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와닿았지만 사실 저처럼 남편이 사업에서 망해 <laughs> 세 번이나 이 케이스는 사실 별로 없잖아요. 저는 이렇게 어, 이 대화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아이와 일상에서 어디서 부딪히는지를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초등학교 이상, 중학교, 고등학교 어머님들이라면 왜 쟤는 저렇게 공부를 하지 않는가? 내가 지금 다 부족한 거 없이 다 해주고 있는데 뭐가 문제라서 지금 저러고 행동을 하고 있는가라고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쵸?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런 아이를 볼 때면 이해가 되지 않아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 예를 들면 소리를 지른다든지 화를 낸다든지 음, 막 한숨을 푹푹 쉬면서 어, 너 왜 이렇게 한심한 짓을 하고 있느냐는 메시지를 나도 모르게 주고 있는지, 이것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면 이거는 내, 왜 나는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지 나를 들여보고 나와 대화를 나누셔야 돼요. 알겠죠? 그 나와의 대화는 제가 오늘 시간이 있으면 이야기를 할 것이고 시간이 없으면 자, 일단은 아이의 지성을 끌어내는 대화, 요것만 해도 사실은 한 시간 동안 우리가 충분히 익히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이 아이의 지성을 끌어내는 대화, 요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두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me toward me, dragging your feet, and I just smiled.